인천 수협 소래공판장 소래포구 어시장에 도착했습니다. 한산해요. 고기는
얘 살았다 이거.
돌게.
아버지 이거 오천 원 갈까요? 오천 원씩. 만 원짜리 오천 원.
요거 뭐 볼락인가?
오천 원. 오천 원. 만 원.
볼락?
네, 꼴락.
이야,
하세요. 칠천 원, 만 원. 만 삼천 원, 만 오천 원.
여기 소라만 나왔네. 장어는 얼마씩 해요?
장어 이거 손질까지 해가지고 삼만 원 드려요.
한 마리에?
이런 거 굵은 걸로. 손질 바로 해드리고요.
요즘 나오는 게 소라.
참소라 하세요, 참소라.
큰 것도 있고 오셔봐요.
참소라 외에는 없네요.
아까 오천 원만 더 달라 그랬잖아.
아니, 오천 원 빼드린다 그랬지. 요거 삼만 원인데 이만 오천 원, 요거는 만 오천 원에서 사만 원.
장, 장대는 얼마, 장대?
아무거나 이제, 아무거나 이제 이만 원씩이에요. 이제 삼만 원짜리 이렇게 빠졌어. 두 판하고 삼만 원.
이 박대 어떻게 해 먹어야 맛있어, 언니?
엄마 쪄먹는 게 맛있어, 엄마들은.
양념장 만들어갖고.
응, 응, 응. 파마늘 고춧가루 살짝 뿌려서.
이게 두, 두 판 하면 삼만 원?
네, 아무거나 장대랑 박대랑 섞어가도 돼.
이게 박대인가?
네, 넓적해야 되는데. 엄마 여기 대토는 카드를 못 받아.
현금, 현금 박치기.
고마워요. 엄마도 갖다가 그냥 파마늘이랑 고춧가루 살짝 뿌려서 쪄 드셔. 물 조금 붓고.
아들 해주려고.
응. 그리고 아들은 또 젊은 분들 이렇게 프라이팬에 간단하게 튀겨주는 것도 좋아해요.
튀겨요?
음. 아무거나 이만 원씩에 삼촌. 두 개 하면 삼만 원 드려요. 두 판 하시면.
두 판에 삼만 원. 대박이네.
여기 박대랑 섞어가도 되고 아무거나 골라요.
대박이야. 고기가 없으니까 요즘.
만 원 더 주고 두 판 하는 게 낫지.
여기 한 판 얼마라고요?
이만 원 엄마. 어떤 거 어떤 거 드릴까? 요거 큰 걸로? 큰 거.
세 마리 이만 원 크다고.
세 마리 이만 원인데 그냥 만 원 더 주고 두 판 하셔.
원래는 얼마예요?
음, 이렇게 해서 그냥 세 마리 더. 어떻게 삼만 원씩 담을까요? 음. 음.
그래서 얼마예요?
삼만 원.
엄마 이렇게 해서 삼만 원. 만 원 빼드려.
<laughs> 우럭이에요. 이게 우럭이에요? 이게 얼마짜리?
삼만 원, 이만 원 그래요.
아, 얘네들도
만 원이에요. 소라 떨이고요.
소라 오늘 거예요,
참소라.
이게 만 원이라고?
아니, 칠천 원.
그 얼마나 돼?
키로에 칠천 원, 팔천 원, 만 원.
이 돌게는?
바가지 만 원. 어? 소라 왜 이렇게 싸게 팔아? 뭐 싸게 팔아?
이게 돌게예요?
아니야. 어, 돌게요.
이 돌게는 얼마씩 하는 거야?
만 원이에요, 만 원.
키로에?
예.
이야,
물 버릴까? 아직, 아직.
소래포구에 지금 배들이 정박해 있습니다. 금어기라 고기가 잡을 게 없어요. 이거 잡아온 게 없어서 이렇게 탕탕탕탕 비어있네. 소래포구. 멸치, 지영이.
두 개 만 원 드리고 더 드릴게요. 오세요. 두 개 만 원.
아, 이렇게?
응. 두 개 만 원 드리고 더 드릴게요.
이야, 전어가 벌써 나왔네.
네, 하세요. 키로에 만 원씩.
키로에 만 원, 전어. 어이구. 이야.
가져가세요. 키로에 만 원씩. 따주고 만 원씩.
회 떠서, 떠주고 만 원이 아니잖아.
전화하세요, 사장님. 전복 하세요. 열 마리 만 원.
열 마리 만 원. 새우는요? 이 새우는 얼마씩 해요?
이만 오천 원이요.
이야, 시원하네. 맛조개, 바지락, 대맛. 몇 마리?
네? 키로에 더.
키로에 얼마예요?
요거는 키로 이만 오천 원. 요거는 만 원.
아, 이 중국.
삼십 마리 만 원. 자연산 대야. 이거 같이 산 거야. 이거 자연산입니다. 진짜 굵은 거. 진짜 맛있는 대야, 이거는. 자연산이에요. 그래, 만 팔천 원. 이마지 만 팔천 원.
새우가 많이 나왔네.
지금 제철이잖아.
지금 칼이에요?
그래.
키로에 얼마?
사는 거? 왔다 갔다 서서 물으면 어디로 죽겠어.
오늘 주말이 돼가지고 사람들이 엄청 많이 나왔네. 전어가 철이에요?
전어 철이에요. 만 원어치만 하셔.
만 원어치면 얼마나 나와?
열 마리 드려, 열 마리.
그리고 회 떠줘요?
아, 그럼요.
어.
만 원어치만 드려?
이 지금 나, 오늘 나온 거야?
전어 나온 지 한 달 드시.
어.
지금 회, 회 드시기가 아주 적절하고.
가, 가을 전어는 아직 아니잖아.
가을 전어는 지금 가을 축에 들어가죠. 가을 전어는 구이가 좋고 회를 드시는 거는 지금 좋고. 만 원어치만.
혼자 먹을 거니까 만 원어치만 해봐.
그래.
예, 떠주세요.
가시 발려서?
어. 원래는 이게 뼈까지 먹어야 되는데 내가 이가 약해.
그래.
씹지 못해.
다섯, 여섯.
여기 무슨 집이야? 은하수산? 은하수산 투, 원이, 원, 투가 있네?
전어가 만 원이에요, 만 원.
얘네들은 어떻게 해요?
얘는 수지 따라 다르고 이만 원부터 있고요, 광어는.
광어?
예.
이만 원부터? 네. 얼마까지?
아니, 오만 원짜리도 있고 뭐.
이 도미는 얼마 도?
도미는 이거 키로에 삼만 오천 원.
광어는?
이거요?
예. 마리에 바로?
마리는 아니고 키로죠.
키로에 얼마예요?
키로에 재봐야죠.
아, 얘는 점성어 얼마래?
삼만 원이요.
키로에?
다 키로예요.
그렇지. 얘는 차광어야?
빨강어 키로에 사만 원.
어. <laughs> 이번에 바로 나왔네. <laughs>
아, 요거 있는 거 몇 개 있어. 그래서.
그 다음에 우럭.
우럭은 키로에 이만 원.
이 자연산 아니냐?
자연산 아니에요.
그죠? 놀래미 삼만 원이야?
요거요? 두 개 삼만 오천 원.
이 저거 아니에요?
가오리.
가오리 말린 거.
네, 잘 말랐어요.
반건조.
한쪽만 하셔도 돼요.
두, 쪽 다 얼만데요?
삼만 오천 원. 이것도 올랐어요. 안 오르는 게 없어요.
그러니까.
미치겠어요.
얘는 저거 아니에요?
풀치. 갈치 푸뜬 거.
갈치를 포뜨면 이렇게 풀치가 되네?
네, 이걸 풀치라 그래요.
그거 얼마야?
요거 만 원.
전부 다?
아홉 마리. 네.
오, 이게 박대.
박대래요. 걔는 이만 오천 원, 열 마리.
이 집은 항상 싸더라.
응?
항상 싸더라고요. 팔팔. 이게 조기 아니야?
얘는 오만 원. 얘는 칠만 원, 열 마리.
열 마리에?
네.
오징어 바다에, 이거 저기 뭐야?
그건 삼만 원, 얘는 만 원 그래요.
이 열 마리예요?
그거는 아니요, 열네 마리.
만 원짜리는?
네 마리. 그러니까 얘가 두 마리 더 들어가는 거예요. 삼만 원.
아,
두 마리 서비스. 걔는 칠천 원. 요새 식구가 단촐해갖고 미역 큰 거, 예, 미역 큰 거 같다 그러니까
그렇다고 합니다. 그렇지. 이 산모형이네. 남아, 남아, 남아.
오세요, 보세요.
팔팔 수산, 팔팔.
예, 삼십이 센티미터짜리예요.
재봤어? 은하수산에 아주 착하고 이쁜 따님이 알바로, 주말 알바로 나왔어요. 맞죠?
저는 확인, 아니, 만 원 하세요. 저는 만 원. 저는 만 원 생각하세요. 저는 만 원이에요. 만 원.
이게 만 원어치야. 맛있겠다. 은하수산 투입니다. 이야, 몇 개짜리예요?
열 마리 삼천 원입니다.
열 마리에? 문어는 키로에 얼마씩 나와요?
이만 팔천 원인데 다 싸게 한번 드릴게요.
이만 팔천 원?
아, 어디 하나 가격, 가격은 똑같아요.
현덕수산?
응? 그때도 만 오천 원씩 드릴게요.
갑오징어 한 마리 만 원이고, 갑오징어 싸네. 깔치는 어찌합니까?
예, 갈치 이런 거는 세 마리 이만 원이에요.
아,
세 마리 이만 원. 하셔. 내가 요거 한 마리 더 드릴게요.
이게 제일 큰 거는 얼마 이거?
응? 요거? 요거는 두 마리 삼만 원이에요. 삼만 원인데 그냥 이만 오천 원 드릴게요. 이만 오천 원. 두 마리.
두 마리에?
네.
이야, 킹크랩이 키로에 얼마 들어요?
A급 팔만 오천 원이고 B급은 육만 오천 원.
랍스터는?
랍스타는 사만 오천 원이에요.
시세가 그래 요즘?
예.
와, 좋네. 들어봐요 한번.
킹크랩 사가세요. 키로에 이런 거는 육만 오천 원. 이런 거는 팔만 오천 원. 예. 예? 팔만 원짜리 팔만 오천 원.
만 원이요?
네.
마 한 마리?
이런 건 한 마리가 만 원, 이런 건 다섯 마리가 만 원, 이런 건 두 마리가 만 원.
뱅어동.
뱅어돔?
뱅어동.
탈곡이 비슷하네. 뱅어돔은 어떻게 나와요 가격이?
키로에 사만 원이에요.
키로에 사만 원?
맛있어요.
전어. 지금 전어철이라 전어가 엄청 많이 나왔네.
오세요. 오징어, 생물 오징어. 다 손질해드리고 세 마리 만 원 드려요.
아,
요건 어, 냉동이고 요건 생물이고.
많이 팔았어요?
네.
얼마?
이게 뭐 이만 오천 원, 이게 이만 삼천 원이에요.
이천 원 차이.
이만 삼천 원.
아,
이게 이만 오천 원.
맛있게 생겼네요.
이거 줘요?
자연산 광어, 찰광어, 광어. 아, 이쁘게 딱 쏘붙여놨네. 키로에 얼마죠?
만 원 드릴게.
만 원? 네. 엄청 싸. 오징어는 얼마예요, 이거?
오징어 만 천 원만 주세요. 만 원에서 만 천 원 받는 거예요.
아시 오징어 이거 진짜
강원도 가서 이거 뜨는 것까지 만 사천 원 받는 거예요.
두 마리 남았어. 그냥 떨이하려고 그래 이거.
제가 엊그제 강원도 갔다 왔어.
이렇게 좋아요. 그냥 만 천 원씩 드릴게.
어?
한 마리 만 천 원씩 드릴게. 만 천 원씩. 어?
한 마리 얼마야?
만 천 원.
천 원 붙어요?
어? 천 원 붙여줘야지.
타산이 안 맞아?
천 원 남아야 돼. 네가 한 마리 해드릴게.
양이 이게 안 나와.
이거 어디서, 어디서 온 거야, 이거?
강원도 거지.
어디?
뭐 속초나 그쪽에서 왔겠죠.
근데 가격이 꼭 여기가 더 비싸야 되는 거 아닌가?
거기서 살려니까 이게 더 비싸게 받더라고. 근데 여기는 더 받으면 손- 손님들이 도망가.
맞아.
아유, 나 진짜 살 수가 없어.
인천 소래포구에 왔더니 오징어 한 마리에 만 천 원이라 해. 이야, 대박이네. 팔팔 보리수산. 낙지는 얼마 나와요?
낙지는 두 마리 만 원이요.
요즘 단가가 올라갔네.
낙지가 지금 국산은 안 파는 때라서 비싸요.
그러니까
아, 사장님 좀 팔아줘요. 좀 사람 좀 붙었으면 좋겠는데 자, 장사가 영 안 되네 오늘. 장사하기가 힘드네.
사람은 나, 나오는데, 그지?
아유, 오늘 안 돼요.
요즘 장사가 영 현찮아요?
아유, 안 돼요. 힘들어 아주 장사 못.
팔딱팔딱 뛰는 건 전어. 여기 꽃게가 지금 나, 나왔네 벌써?
어?
벌써 나온 거예요, 꽃게가?
안 나왔어요.
어, 안 나왔지?
다 다음 주에.
다 다음 주에?
네.
아,
오세요.
먹고 가야지.
이 킬로 오천 원이야.
저런 인사했어. <laughs> 너무 이쁘다고, 이게. 이야, 이거 뭐 회를 많이 들었네. 광어, 우럭, 연어, 숭어, 만 원짜리 전부? 아, 이십 마리 만 원, 열다섯 마리 만 원, 쭈꾸미도 만 원, 낙지가 만 원, 천중거리가 만 오천 원, 숙회 일 킬로그램 만 오천 원, 꽃게가 이거 나와 있네. 이야, 이거 구이네. 생선구이 포장 판매.
오빠야 밥 먹고 가요. 백반 만 원.
생선구이 백반 다섯 가지 만 원. 이 간장게장. 이야, 여기는 다라이에 뭐 백합 동죽이 오천 원, 백합상 일 킬로그램 오천 원, 명주가 팔천 원, 왕가리비, 참가리비, 범, 홍합, 자연산 일 킬로그램 칠천 원. 이야, 전어구이도 있네, 여기. 전어구이 여섯 마리 포장해서 만 원, 열다섯 마리 만 원. 크기에 따라서. 모듬 생선. 모듬 생선은 얼마씩 해요? 가져가는 거.
얘는 한 마리 오천 원, 오천 원. 꽁치는 두 마리 오천 원이에요.
이야, 여기는 뭐, 수수볶음이 얼마짜리 저거? 육천 원. 이야, 만두도 맛있게 생겼네.
이거 맛있어. 이거 드셔봐.
문어?
이거 드셔봐. 여기 맛보세요. 입에 맞으면 가져가요. 많이 드릴게.
이렇게 세트에 얼마 이거?
여기 만 원 팔려는데 더 드릴 거예요. 이렇게 만 원. 이렇게 만 원 가져가. 여기 포장도 드려요. 포장까지 만 원.
아이고야. 싸네. 와, 밥도둑이네 이거. 이 킬로 얼마씩 해요? 이야, 만 원짜리네 전부.
네, 만 원이에요.
볶음새우, 딥, 참새우, 잡새우, 젓갈집이네. 몇 가지나 되는 거야 도대체가?
냉장고에 있는 것도 더 많아요. 여기 꺼내지도 못한 것도 많아요.
수십 가지 되네. 어, 명란젓 같은 건 얼마씩 파시는 거야?
만 원, 만 오천 원, 칠천 원.
무게는?
예?
키, 그, 뭐, 얼마예요? 요, 요, 한 큰?
한 근.
대복젓갈. 이게 납치인가요?
네.
두 마리 사만 원, 두 마리 사만 원.
이야, 장어네.
이런 거 큰 거 한 마리 오만 원 드려요.
장어구이. 어마어마하네.
자연산이에요.
장어.
드셔보세요. 맛있어요.